오늘은 화야산 변산 바람꽃을 만나러 왔습니다. 어, 변산 바람꽃 만나러 가는 주차장은 내비 주소는 운고감, 운고감을 치고 오시면 됩니다. 주차장에서 임도를 따라서 쭉 오면 되고요. 오늘은 많은 분들이 화야산 너도바람꽃 가장 많은 대군락지가 어디냐고 물어오는 분들이 많아서 그곳 위치 정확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화야산 변산 바람꽃 보러 가는 길에 있는 운고감입니다. 이 운고감을 지나면 잘 오고 계시는 겁니다. 화야산 너도바람꽃 군락지는 몇 군데가 있는데요. 오늘은 개체수가 그 중에서 가장 많은 대군락지 찾아가고 있습니다. 저를 따라서 오시면 그 위치 정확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이 삼월 오월인데 화야산 임도에는 아직까지 눈이 상당히 많습니다. 화야산에 오실 때는 아이젠 가능한 한 가져오시는 게 좋습니다. 지금 화야산 너도바람꽃 대군락지 근방에 거의 다 왔습니다. 이제 팔 번, 팔 번을 지나 구 번, 십 번 그렇게 지나면 됩니다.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화야산 너도바람꽃 자생지에 왔습니다. 일단 이곳에 너도바람꽃이 얼마나 개화했는지 보고요. 저희는 화야산에서 너도바람꽃이 가장 많이 피어나는 대군락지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계곡을 건너시면 됩니다. 임도길 십일 번 편말을 지나 바로 우측 계곡 이 방향으로 들어가시면 사람들이 가장 많이 알고 있는 너도바람꽃, 그리고 작년, 그 작년부터 나오기 시작한 변산 바람꽃 자생지가 이곳입니다. 우리가 가야 할 곳은 이곳이 아니고요. 일단 이곳 먼저 한번 살펴보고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너도바람꽃 자생지에 도착하니 너도바람꽃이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. 일주일 전까지 전혀 소식이 없었는데 어, 지금 예쁘게 피었네요. 이제 막 개화를 한 너도바람꽃, 화야산 눈 속의 너도바람꽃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너도바람꽃 자생지에서 이제 몇몇 사람들만 알고 있는 화야산 너도바람꽃 대군락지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이곳에서 이 계곡, 계곡을 따라 쭉 올라가시면 임도가 나옵니다. 잠시 이동을 하겠습니다. 여기 바로 여기 위가 임도입니다. 임도. 임도에 올라섰습니다. 이곳 임도에서 위쪽 방향 위로 따라오시면 됩니다. 임도길을 따라오다 보면 앞에 큰 나무가 하나 쓰러져 있습니다. 그러면 바로 오른쪽, 오른쪽 계곡을 따라서 쭉 올라가시면 약 이곳에서부터 오십여 미터 구간이 전부 너도바람꽃 자생지입니다. 이곳은 돌틈에서 너도바람꽃이 자라기 때문에 상당히 예쁜 사진 찍을 수가 있습니다. 사진 작가님들 몇몇 분들이 꾸준하게 오시는데 현재 한 번도 안 오셨네요. 화야산에서 너도바람꽃 가장 많이 피어나는 대군락지 현장입니다. 지금 현재 화야산의 너도바람꽃 대군락지 풍경입니다. 기가 막힙니다. 아, 예쁘네요. 이끼와 돌틈 사이에 핀 너도바람꽃입니다. 아, 내일, 내일쯤 오셔도 예쁜 그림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참고로 화야산에서 노루귀가 가장 먼저 나오는 것은 표지석 육 번, 육 번 길 위에 언덕인데 지금 현재 노루귀 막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